동글맘님, 우주 안녕.
응? 안녕.
동글맘 나 할 얘기 있어요.
뭐야?
오늘 그 뚜아뚜지하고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간대요.
응. 응. 오늘?
어 갑자기 온다는데?
어, 갑자기 오늘? 내일도 아니고 오늘?
어 이따가.
진짜? 몇 시?
이따가 학교 끝나고 한 3시 정도에 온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3시?
네. 몇 명?
진짜 오는 거야?
몇 명인지 어?
몇 명?
몇 명인지 잘 모르겠어요.
진짜? 우리 뭐 그러면은 먹을 거라도 사야 되잖아. 진짜 오는 거 맞아?
맞을걸? 온다고 했는데 아까?
몇 명이야?
어.
어, 미리 얘기 좀 해주지 자기야.
어, 오늘 아니 갑자기 학교에 갔는데 갑자기 온다 그랬어요.
어. 응. 어 진짜?
음, 내가 전화해볼게요. 지금 전화해보자.
응. 몇 명 오는지 확인해줘요.
몇 명인지요? 네.
어, 오지 여기.
어, 여보세요?
아, 네, 뚜빠님 안녕하세요. 케빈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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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케빈님, 안녕하십니까?
동글빠예요. 예, 동글맘이 오늘 애들 몇 명 오냐고 물어봐서요.
네, 네. 아, 글쎄요. 일단은 한, 한 다섯, 여섯 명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학교 끝나면은 이제 저희 집으로 가서 원래 가야 되는데, 저희가 리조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의치 않아서, 네, 좀 부탁을 좀 드리게 됐네요.
아, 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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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냐고 물어보면 진짜 오는 거 맞는 거죠?
어, 진짜 갈 것 같아요.
아,
긴장 좀 하고 계시라고 좀 얘기.
뭐 먹어야 되나? 뭐, 네.
애들이요? 애들은 뭐 솔직히 뭐 라면 라면 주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라면. 아, 하긴, 우리, 그쵸.
라면 제일 좋아하죠 초딩 초딩 애들은.
뚜아뚜지 친구들이니까 라면 좋아하겠다. 네. 이 불닭볶음면 너무 맵겠죠?
어, 너무 매울 것 같아.
오늘은 우선은 그냥 그냥 기본으로 삽시다.
응.
적당히 매운 라면이 뭐가 있지?
안성탕면?
안성탕면 살까요?
네.
안 매운 거? 그러면 오늘의 픽은 안성탕면. 뿅. Let's go.
거기 아니지 않아요?
아 여기 아닌가요?
안녕하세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동글이 지금 낯설어 지금. 어 어떻게?
아.
너무 어두우려나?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.
아, 칠까요 그러면?
자 우리 동근이도 같이 놀고 싶은데 지금 뭐 하고 놀지 모르겠죠? 아, 반갑습니다. 어.
야 동글이가 신기하게 보잖아.
동글이 이제 좀 낯이 익었어?
동글이가 낚시야.
어, 나는 아무것도 집에서 나는 빨리 아 빨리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미안해.
절대 안 뺏겨.
동글이 힘 엄청 세요.
알겠다고 할게요. 어?
작은 동글이.
내 이름이 우리 다시. 진짜. 의자가.
깜짝이야.
어? 그게 뭐지 동글이? 어? 동글아 그거 열어봐. 이게 뭐야? 안에 뭐 들어있어?
차를.
오. 어 얘들아 진짜 동글이가 잘 놀아서 너무 좋다. 너네 와서 와줘서 고마워. 동글이는 아직 친구가 많이 없어서 누나 형아들이 이렇게 놀아주면 너무 좋아. 첫 플레임 만지는 시간이에요.
어, 어? 우와. 나왔다. 어. 아, 나 여자야.
깜짝아. 뭐야?
얘들아 너네 배고프지?
네.
네.
삼촌 라면 엄청 맛있게 잘 끓이는데 라면 안 먹을 사람 손 들어요. 안 먹을 사람 다 먹을 거야?
네. 동그리도 먹어요.
오케이 삼촌이 라면 맛있게 끓여줄게요.
네.
삼촌 라면 끓이러 갈게요.
네.
바이바이. 아유 저 라면 또 한 라면 합니다. 얘들아 먹고 맛이 어떤지 얘기해줘요 여기 영상에.
와.
말 없이 이렇게 먹는 거는 맛있다는 뜻이겠지?
라면 맛입니다.
아 라면 맛이다.
Hey hey hungry hungry. 아우 yummy yummy.
마, 맛있어요, 맛있어요.
맛있다, 맛있다.
그래서 오카가 나마비로
그래서 그러게.
生ビールください.
나마비로 굳었어요. 생맥주 한 잔 주세요. 생맥주.
음.
혼자 놀고 있네 동글이.
김치는 매운데 맛있는데 볶음이야.
여기서?
근데 혼자 재밌게 놀고 있.
음 동글이 잘 놀고 있네 오늘.
마라탕 말 마라탕 말고 또 먹고 싶은 거 없어? 엽떡 여기 엽떡 엽떡 있어 여기?
엽떡은 나도 먹고 싶다.
짜잔. 한국에 있어? 체, 체리콕. 너네 이거 못 먹어서 봤을 것 같아서 사왔어 삼촌이.
오 체리콕.
체리콕.
댄스쟁이.
센스쟁이지 이게 미국에만 있어요 미국에 한국엔 없어.
이게 환타도 딸기 맛.
어, 환타 딸기 맛도 없지.
딸기 맛 없어요.
그러니까
어, 얘 먹어봤는데.
야.
나 여기서 한 번 먹어봤어요.
환타 딸기 맛.
저 이거.
와 그러니까 환타 딸기 맛하고 체리콕 한번 먹어봐.
유나야.
해줘. 맛있어?
오!
저기요.
자.
오! 우리 동글이는 아주 뚜빠 삼촌이가 너무 좋지.
맞아,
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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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동글이 미끄럼 잘 타는 거 보여주세요.
올라간다.
올라가자. 그렇지. 밑에 누나 잡아준다. 누나. 보여줘.
하지 마.
싫어요.
하지 마.
동글이 동글이 내려가진 않아.
뭐가 무서워서요?
그냥 딱 여기 올라가고 끝이야.
아.
자 그럼 그럼 언니 오빠들 한번 타는 거 보여줘요. 어떻게 타는 건지.
자, 우리 자 수지 누나.
자 1번 선수 뚜지.
와, 어뚜지.
자, 주의.
오.
자, 2번. 어, 좋아.
어. 자, 3번 오빠.
5학년 오빠.
와, 언니.
악시야 너 차버릴 것 같아 유나가.
오.
귀여워.
아. 미끄럼틀 100번 타기 하는 거야, 혹시? 너 이제 못 나와.
안 해도 돼. 왜냐면은 네가 완전히 꽉 꼈거든.
넌 이제 못 나와.
하나 살려주자.
이거 놀이기구야!
자, 얘들아, 오늘, 오늘 삼촌네 집에 와서 어땠어요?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 놀이기구. 자, 얘들아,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언, 언제든지 놀러 와요, 알았지? 동글이네. 구독, 좋아요. 빠이빠이.
눌러주세요!